이 차식의 연립방정식은 일 차식을 이 차식에 대입하는 거예요. X가 y 더하기 삼이겠죠. X에다 y 더하기 삼을 밑에 줄에 가서 대입을 합니다. 이렇게 x에다가 y 더하기 삼을 집어넣을 건데 뒤에 y를 앞에다 이렇게 당겨서 쓰겠습니다. 얘를 이제 정리를 하는 거야. Y제곱 플러스 육 와이 플러스 구, 여기는 삼 와이 제곱 플러스 구 와이 더하기 y제곱은 일. 정리하면 오 와이 제곱이고 y가 이렇게 십오 와이가 있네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구나. 넘어가면 플러스 십이 되겠죠. 이렇게 오로 나눠버리면 y제곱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그럼 y 플러스 일, y 플러스 이는 영. 답을 찾았습니다. Y가 마이너스 일 또는 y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그때 x값은 더하기 삼을 하는 거죠. x는 여기다 삼을 더하면 이고 여기다 삼을 더하면 일이 돼야 되겠죠. 근데 우리는 x 곱하기 y를 구할 건데 얘도 마이너스 이고 얘도 둘 다 똑같이 마이너스 이네요. 그래서 이 번이 정답. 다음 이 차식과 이 차식의 연립방정식은 인수분해가 되는 쪽으로 인수분해를 먼저 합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y 위에 줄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X, y가 삼 엑스거나 아니면 y가 x가 돼야 되는 거잖아. 얘가 영이 되려면 이거를 밑에 줄에 대입하는 거야. Y에다 삼 엑스를 집어넣으면 얘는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이니까 이건 답이 없습니다. 이쪽이 영 돼버려서 y에다 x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삼십이니까 팔 엑스 제곱이 삼십이죠. 그럼 x제곱은 사가 돼야 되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x가 이하고 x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답을 두 개를 찾았는데 그때 y 값은 똑같아야 되니까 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우리는 x 곱하기 y를 구할 거니까 얘를 곱하든 얘를 곱하든 답이 똑같이 사가 되고 있죠. 사 번이 정답. 자, 이 차 부등식 오직 한 개의 근만을 존재하려면 얘가 아래로 볼록인데 음수인 건 없고 영인 건 딱 하나만 있어야 되니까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판별식이 영이 돼야 한다고. 근이 하나라 해야 되니까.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는 일이고 c는 k 플러스 육, 얘가 영이 되어야 한다고. 전개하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십사죠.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죠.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k 마이너스 십, k 플러스 이는 영. 따라서 k가 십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는 k 값의 곱을 구하고 있네요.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없는 것 찾기. 일단 이 차 부등식을 어, 풀려면 인수분해를 먼저 해야 돼요. 그럼 지금 최고차항이 다 양수들이니까 이렇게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떠 있거나 이렇게 되는 걸 찾아요. 이렇게 되면 양수인 것도 있고 음수인 것도 있으니까 일단 가부터 해보겠습니다. 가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 짝수 공식에 대입하겠습니다. 짝수 공식에 대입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여기가 음수가 된다는 말은 그래프가 이렇게 붕 x축과 못 만나는 거야. 만나는 답들 여기다 쓰는 거니까. 우리는 음수인 걸 찾, 찾는다는 말은 얘보다 밑에 있는 걸 찾는 건데 밑에 있는 게 없죠. 따라서 얘가 해가 없습니다. 다음에 나, 나는 얘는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식이죠. 그러면 우리는 그림을 한글에 하나에서 만나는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럼 우리는 영보다 큰 걸 찾는 거잖아. 그럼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영도 되고, 그럼 이건 해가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다음에 다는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영보다 작단데, 얘는 여기가 삼인데 영보다 작은 건 없지만 영인 건 하나가 있지. 그래서 얘는 x는 삼이라고 답을 써야 된다고. 그 다음에 라는 어, 쟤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마이너스 삼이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x축하고 만나지 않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된다. 답이 없으니까. 우리는 영보다 작은 거 찾는데 영보다 작은 게 없죠. 영인 것도 없죠. 따라서 얘는 해가 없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마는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네. 이렇게. 그럼 그림을 그리고 답이 하나만 이렇게. 음수인 거 없죠. 이렇게 얘도 어차피 영이니까 얘도 해가 없다. 그다음에 끝으로 반은 얘는 인수분해 안 돼서 근의 공식 대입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 얘가 오니까 이렇게 답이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분의 삼 루트 오 이렇게 답이 두 개가 있는 거야. 영보다 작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얘는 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가라마 이 번이 정답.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얘가 요, 이렇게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거든. 그럼 얘가 답이 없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그림 그린 다음에 만나는 점을 이렇게 이 차 방식의 답들을 쓰는 거니까 얘는 답이 없어야 돼. 그러면 판별식을 할 건데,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삼케이인데 얘가 음수가 된다고. x축과 만나면 안 되니까. 그럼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가 영보다 작다고, 어, 양변을 사로 나눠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k로 묶으면 k 빼기 삼. 오늘 영보다 작다의 정답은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영이고 삼인데 작은 수와 큰 수 사이가 정답이 되는 거야. 밑에 있는 거니까. 그럼 영부터 삼까지 이 번이 정답.
그다음 이 차 부등식이 해가 존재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붕 떠서 x축과 만나면 안 된다고. 따라서 판별식을 할 건데 짝수공식 판별식을 하죠. 여기 b가 두 배니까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c가 이거죠. 얘 부호만 바꿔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얘가 영보다 작다. 판별식이 영보다, 얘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x축과 안 만나니까 영보다 작다라고 쓰는 거야. 그럼 얘를 인수분해를 할 건데 이거는 뭐 전개하고 인수분해를 해도 마찬가지고 여기 k 더하기 이가 공통인수라 이렇게 바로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이렇게 답이 돼야 되고, 아, 이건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구나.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붙어 있어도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판별, 예, 중근까지 되니까 여기 는이 이렇게 붙겠죠. 그러면 우리는 얘가 작은 다 왼쪽, 큰 다 오른쪽인데 작은 수와 큰 수 사이 마이너스 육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 이렇게 판별식이 영 이하입니다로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Y는 x 빼기 일보다 위에 있다는 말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엑스라 얘가 하나가 사라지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사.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항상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말은 판별식이 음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십육이죠. 얘가 음수가 된다고. 인수분해하면 k 플러스 사, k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가 되고 k에 관한 부등식은 영보다 작다니까 작은 수와 큰 수 사이 이렇게. 그럼 만족하는 정수는 마이너스 일, 이, 삼, 그 다음에 영, 일, 이, 삼 이렇게 일곱 개가 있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있는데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방법의 수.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길은 집에서 A를 거쳐 학교를 갈 수도 있고, 집에서 B를 거쳐 학교를 갈 수도 있고, 집에서 A 갔다 B 갔다 학교로 갈 수도 있고, 집에서 B 들리고 A 들리고 학교로 갈 수도 있습니다. 집에서 A까지 가는 길은 하나, 학교까지 가는 길은 두 개, A에서 학교까지가. 그러면 일 곱하기 이에서 일단 첫 번째 줄은 두 가지. 집에서 B로 가는 길은 두 가지고 B에서 학교로 가는 길은 세 가지니까 여긴 여섯 가지. 집에서 A까지 가는 길 하나, A에서 B까지 가는 길은 두 개, B에서 학교까지 가는 길은 세 개, 예, 여섯 가지. 집에서 B까지 가는 길 두 개고 B에서 A까지도 두 개, A에서 학교까지도 두 개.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 다 더하면 이십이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 A, B, C, D에 이렇게 영역이 구별되어 있는데 네 가지, 이게 뭐 색칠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인접하는 면이 많은 여기서부터 해야 돼요. 씨앗의 개수가 네 개니까 여기에 심을 수 있는 거는 네 가지, 여기는 세 가지. A는 얘랑 얘랑 피해야 되니까 두 가지고 B, C도 B랑 D랑 달라야 되니까 두 가지가 되겠죠. 그럼 다 곱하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래서 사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트라이앵글 여덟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모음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모음이 이렇게 세 개가 있네. 그럼 나머지 글자를 먼저, 자음을 먼저 나열을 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음을 먼저 나열을 하고 다섯 개를 나열을 하면 그 다음 자음인 A, E, I, E를 요, 이런 자리에다 끼워 넣기를 하는 거야. 일단 자음을 나열하는 방법은 오 factorial 백이십까지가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문자들을 여기, 여기 여섯 개 중에서 골라 들어갈까. 첫 번째 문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여섯 개, 두 번째 다섯 개, 세 번째 네 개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도, 얘도 백이십이네. 곱하면 일사사공공 이렇게 천, 만 사천사백까지. 자음과 모음이 교대로. 근데 모음이 딱 세 개가 있으니까 자음이 먼저 와야 돼요. 자음 네 개를 먼저 나열하고 여기 모음 세 개는 여기만 들어와야 돼. 자음을 나열하는 방법은 사 factorial 이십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모음은 이제 요 아까처럼 여기 위에 십 번처럼 여기 양쪽 끝자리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운데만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 삼 factorial 여섯 가지가 되겠죠. 곱하면 백사십사, 삼 번이 정답. 열다섯 명의 육상부 학생 중에서 대표 기준으로 네 명을 뽑으려고 한다. 우승한 두 명의 학생은 선발되는 경우의 수를 A. 그러면 이 두 명은 뽑혔어. 그럼 나머지 열세 명 중에서 두 명만 더 뽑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A는 십삼 곱하기 십이 나누기 이를 해야 되니까 나누면 육이죠. 육, 삼, 십팔, 칠십팔. 다음에 선발되지 않는 경우의 수는, 선발되지 않는 경우의 수는 이 선수 두 명 제외하고 나머지 중에서 네 명을 더 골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십삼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이고 밑에는 사, 삼, 이, 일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겠습니다. 얘도 약분하면 오죠. 음, 십삼 곱하기 오 하면 육십오죠. 곱하기 십일 할 거니까 육십오, 육십오, 칠백십오. B가 칠백십오가 되겠네. 그럼 우리는 칠백십오에서 칠십, 칠백십오에서 칠십팔을 뺄 거죠. 빼면 칠, 삼, 육, 육백삼십칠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남자 다섯 명, 여자 세 명 중 세 명을 뽑을 건데 적어도 남녀가 한 명씩 포함된다는 말은 여덟 명 중에 세 명을 뽑을 건데 남자만 다 뽑아도 안 되고, 남자만 세 명을 뽑아도 안 되고, 그럼 빼야 되겠죠. 여자만 세 명을 뽑아도 안 되고 이렇게 식을 쓰는 거야. 그럼 팔 combination 삼은 오십육이고 삼이 일이니까 오 combination 삼은 십이고 삼 combination 삼은 일이죠. 그래서 빼면 십일을 뺄 거니까 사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세 개를 택할, 택하여, 택하여까지는 조합인 거야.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일단 골라야 돼. 그러면 육, 오, 사, 삼, 이, 일. 그래서 이십까지고 곱하기 어, 세 명, 여섯 명 중 세 학생이 나눠진대. 그럼 이렇게 사탕이 이렇게 세, 이렇게 사람이 여섯 명이 있잖아. 그럼 사탕을 첫 번째 사탕을 줄 수 있는 사람 여섯 명이고 두 번째는 다섯 명이고 세 번째는 네 명이 되겠죠. 여기는 순열이 되는 거야. 나눠주는 거니까. 그럼 여기가 백이십까지 곱하면 이사공공. 그래서 사 번이 정답. 십오 번. 여섯 명이 타고 있는 승강기가 일 층에서 출발해서 이 층에서부터 육 층까지 오 개, 다섯 개 층에서 내릴 수 있다. 여섯 명이 두 명씩 서로 다른 세 개 층에서 내리는 모든 방법의 수를 구하라. 일단 그 세 개의 조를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여섯 명 중에 두 명을 뽑고, 그 다음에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고, 다시 두 명 중에 두 명을 뽑으면 이렇게 조가 이제 만들어지겠죠. 근데 이 조들을 얘가 그러니까 A, B, C, D, E, F 이렇게 사람이 있는 거나 A, B, C, D, E, F 있는 거 이게 다 같은 경우들이거든. 이게 순서만 바뀌었지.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가 사람 숫자가 똑같을 때는 이렇게 세 개가 똑같으니까 나누기 삼 팩을 해야 이 부-, 분할의 경우의 수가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럼 일단 얘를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육 곱하기 이 나누기 육 곱하기 오 나누기니까 십오고 얘는 사, 삼 나누기 이니까 육이고 얘는 일이죠. 그럼 여기 삼 팩토리 육으로 나눌 거니까 일단 열다섯 가지야. 일단 두 명씩 짝을 짓는 방법은 열다섯 가지야. 그리고 나서 첫 번째가 내릴 수 있는 층을 골라야 돼. 이 층부터 육 층까지입니다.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일 층 내릴 수 없어요. 그럼 첫 번째 내릴 수 있는 층은 다섯 개. 두 번째 조가 내릴 수 있는 거는 네 개, 세 번째 조가 내릴 수 있는 세 개 이렇게. 그러니까 이십에 육십이죠. 그럼 육십을 곱할 거니까 구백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